반갑습니다. 박대표입니다. 이번 영상 바이넥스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이제 바이넥스 상승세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일단 거래량이 600만 주 정도 이제 급등을 해줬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기대감이 많이 만들어져 있다라고 봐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들이 있는데요. 일단은 생물보안법 내용도 있지만 어차피 이제 다들 아실 거란 말이에요. 뭐예요? 셀트리온과 삼성, 그 밖에 다른 내용으로 인해서 상승을 보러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생물보안법이 이렇게 악재로 작용을 하게 되면서 조정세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다른 영상에서 바로 요날 찾아뵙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1월 달에도 한번 찾아뵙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엔 지금 현재 요 구간 윗꼬리를 금일 달았단 말이에요. 이게 나쁘냐 좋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제가 이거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튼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집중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요 상승을 가져가자라고 제가 이번 영상에서 큰 맥락이 이렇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제 디테일한 내용들을 제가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걸 보시게 되면 차트 보이시죠? 지금 바로 이렇게 급락을 했는데 제가 이 당시에 말씀드린 게 뭐였냐면 생물보안법 통과 가능성 희박, 그래서 급락, 이렇게 대응하세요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조금 이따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바닥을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는 바닥을 몰라요. 그냥 현재 요 구간에서 보이는 대로 대응만 하게 될 뿐입니다. 그래서 요거 먼저 연락 주신 분들 잘 대응하신 그런 상황인데 지금 제가 이외에 이거 또 찾아뵙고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그쵸? 달라졌습니다. 뭐가 달라졌어요? 현재 흐름이 바뀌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제가 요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먼저 연락 주신 분들 요거 수익 다 달성을 했습니다. 왜 다 달성을 했을까요? 이 내용까지 같이 말씀을 드리는데 이번 영상 그러면 이게 끝이란 말이냐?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구간마다 상승과 하락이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요 구간에서 상승 나와서 매도를 한 것 뿐입니다. 다시 한번 진입을 해서 다시 또 수익을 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으로 해서 제가 이번 영상으로 찾아뵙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내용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게 되면 바이넥스 바로 이제 FDA 승인을 획득을 했다. 근데 이 내용 이전부터 있었잖아요. 이거 이전부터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요거는 지금 바로 바이넥스가 기술력이 좋아서, 그래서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거, 셀트리온과 삼성이 왜 바이넥스한테 요구를 하냐라고 말씀을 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거는 이제 이미 알려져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상승세를 만들어내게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생물보안법의 이 내용으로 인해서 바이넥스가 한 단계 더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품질 관리에서 FDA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 소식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바이넥스는 상승세를 만들어 나가게 돼야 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일단은 이 내용 보시죠. 일단은 요걸 보고 설명 이어갈게요. 일단은 이 CGMP 승인으로 인해서 글로벌 3대 시장인 미국, 유럽, 일본 시장에 다양한 산업용 바이오 의약품을 공급할 수 있게 되었다. 근데 여기서 일단 누구야? 바로 셀트리온과 삼성에게 지금 이미 인정을 받은 그런 상황 속에서 이번 생물보안법의 또 내용에 따라서 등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내용을 만들어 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왜 지금 이 자리에서 매도를 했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랬냐면 일단은 제가 요것부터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지금 제가 찾아뵙고 말씀드렸을 때가 언제였습니까? 여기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바닥을 알아 몰라? 모릅니다. 저도 신도 아니고 몰라. 여기서 만약에 잡았다고 하는 건 뭐 예를 들어서 비중을 작게 들어갔은 거는 인정. 하지만 여기서 뭐 비중을 100% 다 들어갔다? 요거는 저는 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먼저 연락 주신 분들은 잘 진입을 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어떠한 구간에서 잘 진입을 해서 지금과 같은 이러한 상승 속에서 일단은 매도로 대응을 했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죠? 그렇죠? 바로 이전에 만들어 놓은 그러한 구간을 돌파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일단은 수익을 챙겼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거 21,850원 의미 있는 자리냐 아니냐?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 구간에서는 상방을 가든 하방을 가든, 하지만 저는 지금 어떠한 구간들 때문에 제가 일단은 차익 실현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결국엔 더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에 대한 이유 제가 자세하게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 수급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라도 좀 다른 그러한 해석이 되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또 찾아뵙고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고 봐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다시 한번 엄청나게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지금 구간에 접어들었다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또 그에 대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또 제가 찾아뵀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조정을 주게 되면은 요거는 바로 진입을 해야 될 타이밍을 모색을 하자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에 대한 내용 자세하게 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바이넥스 다시 한번 우리 연락 주신 분들 추가적인 대응 원하시는 분들은요, 요번에 업데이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2월 9일과는 또 다른 움직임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또 한정으로 제가 100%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제가 작성한 대응 전략 원하시는 분들은요, buy 혹은 그냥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작성한 대응 전략 우리 여러분들한테 모두 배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윗꼬리를 현재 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거래량 많다 적다? 많은 건 아닙니다. 수급 많다 적다? 많은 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뭔가 달라져 있기 때문에 제가 찾아뵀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또 잘 진입을 해야 되는, 아까 제가 대응 전략 이따가 말씀드렸잖아요. 분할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기자금들 활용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시장 주도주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도 세 종목을 해서 이 세 종목 같이 살펴보는데, 결국엔 뭐 다들 이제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이넥스와 함께 시장 주도주로 해서 운용을 하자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종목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고요. 나머지 바이넥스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요, 와이팜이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와이팜 4,600원에 말씀을 드리고요. 수급 유입으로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4,600원에서 무려 10%의 상승세를 보여주게 되었고요. 요거는 제가 계좌로 현재 가지고 있지를 않아서 보여드리기는 어렵고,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린 종목은 제가 전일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유튜브로도 찾아뵀죠. 그러면서 여기 26만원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수급이 엄청난 거 보셨나요? 혹시 분봉 보신 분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약 13%의 상승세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가지고 홀딩을 제가 3분의 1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계좌는 가려놨고요. 여기서 지금 약 10% 정도, 11% 정도인데 일단은 요거는 3분의 1 정도만 남겨놓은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이 평단가 보이시죠? 그래서 26만 원에 이렇게 제가 진입을 하게 된 모습입니다. 이와 같이 공략을 하시게 되면은 바로 SK 하이닉스와 함께 이러한 시장 주도주로 해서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는 방향으로 해서 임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마지막 한 종목 또 한번 볼게요. 바로 세 번째로 말씀드린 종목은 온코크로스라는 종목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8,400원에 말씀을 드리고 오후장 수급 유입으로 해서 진입을 하게 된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매수가 대비 약 한 8%의 상승세를 보여주게 되었고요. 이 종목도 제가 지금 약 3분의 1 정도만 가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요거를 가지고 녹화를 매도를 한 다음에 우리 주주님들을 찾아뵙게 된 건데요. 상승폭을 대부분 다 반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8,400원, 여기 평단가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공략을 하시게 되면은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지금 바이넥스와 함께 지금 시장 주도주로 해서 단타 수익 챙겨가시는 이러한 운용 전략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운용 전략을 안다 하더라도 종목을 선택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어려운 부분을 제가 지금 안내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장 주도주로 해서 단타로 수익을 챙기시고 이에 대한 수익을 또 바이넥스로 또 태우시게 되면 또 엄청난 수익 극대화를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러한 운용 전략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시장 주도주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요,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매일 오전에 이렇게 수급 쏠리는 종목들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 확인하시고 바이넥스랑 같이 공략하시는 그러한 전략 모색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요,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바이넥스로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은요, 일단 여기 거래량이 굉장히 증가가 됐는데 거래량이 감소를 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어느 자리를 찾으러 가게 된 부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딱 일단은 눈치채시는 분들이 계시나요? 이게 다 일맥상통하는데 지금 이러한 구간들 거래량이 증가가 되고 거래량이 감소를 하게 되면서 이러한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지금 요 구간에서 지금은 저점을 깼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확인을 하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 어떻게 좀 이게 해석이 되는 분들, 아, 여기 또 바로 있네요. 여기 지금 요 구간들 거래량이 증가가 됐잖아요. 그렇죠? 증가가 되고 나서 요 구간을 깼으면 우리가 만약에 여기를 모른다고 하게 되면 여긴 도대체 어떤 부분이겠습니까? 그렇죠? 그럼 지금 제가 여기서 왜 매도를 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제가 요렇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상승이 나오는지 요 구간을 현 구간에서 어느 가격대 잘 진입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월봉을 본다 하더라도 지금 달라진 부분이 포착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요거 때문에라도 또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가라는 게 재료, 그 다음에 수급, 그 다음에 차트, 이러한 삼박자가 맞아 떨어지는 그러한 가운데 현재 주목을 해야 되는 그러한 구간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성한 대응 전략 받아보시고 대응하시면 큰 수익, 또 반대로 또 안전한 대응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작성한 대응 전략 원하시는 분들은요, 단 1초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 있는데 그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와 같은 링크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종목명 바이넥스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작성한 대응 전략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종목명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 드릴 테니까 해당 구간 잘 활용해서 많은 수익 바이넥스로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이넥스 어차피 좋은 회사인 거 다들 알고요. 현재 시가총액이 대략적으로 7천억입니다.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들 수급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진 않았는데 말씀드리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제가 작성한 자료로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또 조정 나오게 되면은 또 다시 찾아뵐 겁니다. 그래서 너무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된다. 오히려 지금 잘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 그리고 먼저 연락 주신 지금 수익 실현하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한번 재진입을 해야 될 그런 구간이 있다라고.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상 후반 제가 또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검색기 제가 또 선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영상 후반 검색기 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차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다음 보시는 내용은 바로 제가 검색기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려고 금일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이런 박 대표의 당일 시장 주도주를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금일 GNC 에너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뭐 삼성중공업과 사실 한화중공업을 공략을 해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한국첨단 소재도 공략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이제 GNC 에너지를 왜 오늘 공략을 해야 됐었는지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번 이 녹화로 해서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정말 오랜만에 거래량이 늘어났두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는 지금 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결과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전에 진입을 해야 되는 건데요. 오늘 현재 지금 이 검색기를 녹화를 하고 있는 시간은요, 2시 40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1월 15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건 바로 이 화살표 보이시죠? 이게 지금 주봉입니다. 일봉이 아닙니다. 주봉인데 이게 월요일부터 이와 같은 화살표가 떠 있게 되면은 이 종목이 바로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그래서 만약에 장 초반에 9시에 땅 했는데 이게 만약에 수급이 딱 늘어났어요. 첫 수급이 늘어나게 되면 검색기에 뜨게 됩니다. 검색기에 뜨고 나서 주봉을 봤더니 화살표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종목을 공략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지금 제가 영상으로 찾아뵙고 있는 엑스게이트도 제가 스윙 관점으로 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시장 주도주로 공략을 하는 방법, 지금 제가 딱 말씀드렸겠지만 화살표가 떠 있을까요? 안 떠 있을까요? 그쵸? 이것만 안다 하더라도 공략을 해볼 수 있는 타점이 되겠죠. 그래서 주봉을 딱 클릭을 하게 되면, 그쵸? 이와 같이 화살표가 표시가 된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조건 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아, 이번 주에 수급이 붙으면 한번 해봐도 되겠구나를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엑스게이트 영상 보신 분들 제가 8,400원인데 8,400원 밑에 이미 연락 주신 분들은 진입을 하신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와 같은 흐름을 미리 예상을 하게 되면 우리 여러분들 좀 더 대응이 빠르시겠죠. 그리고 뭐 아톤 같은 종목도 볼까요? 아톤을 또 보시게 되면 아톤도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요. 그럼 요것도 바로 이렇게 화살표가 떠 있죠. 그러면 오늘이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월요일 날 이런 게 뜨고 있으면 아, 이번 주에 오를 수가 있을라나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뜨게 되면 진입을 해봐도 좋겠다라는 거 이해되셨죠? 그리고 나서 여기도 보이시죠? 아, 여기도 화살표가 뜨니까 이날 요날이 보시게 되면 월요일입니다. 그렇죠? 왜냐면 주봉이니까요. 12월 9일이 이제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화살표가 딱 뜨는 순간 아, 이번 주 상승이 나올 수 있을라나 주목을 하다가 검색기에 딱 뜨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 공략을 하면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시장 주도주를 잡는 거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이러한 검색기, 바로 종목 검색기가 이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방레이더 2와 방레이더 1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바로 신호 검색. 그래서 이거를 같이 활용을 하셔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이걸로 해서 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선착순 지금 우리 구독자로 해서 30분께 제가 이걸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확인을 하셔가지고요. 받아 가셔가지고 여러 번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나중에 정말 몇 천만 원의 가치가 있는 그러한 금덩어리와도 같은 그러한 프로그램이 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현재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받아보셔가지고 많은 수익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